누, 누굴 잡아야 되죠?
잡을 애들이 <laughs>
그나마, 그나마 스랄이나 펄스?
아니,
잡을 애들이 없네요. <laughs>
와,
아니.
펄스 빼고 죄다 근대들만 있네.
극혐이.
오, 뭐지?
생각해보면 한 번도 못 먹었네. 동네부.
오, 이거
아우씨.
여기까지 되나?
자, 쓰랄은 잡자.
그래. 아우, 탱커님 훌륭하십니다.
와, 진짜.
방금.
진짜 궁 있고 없고의 차이가. 어? 아. 아, 저 못 잡냐. 아.
동네부, 동네부 너무 많이 맞아줘. 야, 끊었다.
어, 잘 끌었다. 오, 나이스, 나이스.
다 죽었다, 근데.
나 죽었다, 씨.
야, 동네부 너무 많이 맞아줘. 서강타. 타커가, 아! 오케이, 이래는 닦고.
오케이.
포탄 먹었냐? 오케이, 나이스. 펄스.
지금 이상하겠어.
그러네, 오케이, 한번 봅시다. 어, 스랄, 스랄?
그래.
어, 나 두 개 먹으면 되는데.
뒤로 돈다.
예.
계속 들어가, 계속 들어가, 계속 들어가.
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펄스 묶어놨다, 지금. 아이고.
흡수, 흡수, 흡수공, 저거. 지금 때리나? 오케이, 오케이.
어.
아, 저게 안 되나?
밑에 풀스, 풀스.
아.
이거, 이거 물어. 차라리 이거 물어. 어. 아, 저거.
아, 나 이거 두 개 잡을래, 그냥. 아이.
됐냐?
어, 야, 핵. 핵. 핵 쭉쭉 따른다. 핵 쭉쭉 따른다.
부산차 고기 몇 개? 오케이, 난.
이백 개야.
야.
아, 여러분 하는 거 보니까 다시 복귀하기가 힘, 복귀할 생각이 없,
아, 그럴만합니다. 인정합니다.
팀이 욕 안 합니까?
네. 짠.
아, 하기 싫은데. 저 계속 아레나 해도 됩니까?
아, 내가 계속 됩니까?
아, 더 다 일 찍었는데 <laughs> 히오스보다 아레나가 더 재밌는데?
아이씨, 아, 미친, 그 존망게임 아레나가 히오스보다 재밌다니, 세상에. 딜러 한번 잡아도 되겠습니까?
게임 삼 회 승리인데 삼 회 승리를 못하고 있어.